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입니다. 이해가십니까? 발행금액 집계표. 여기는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여기는 무조건 카드와 현금 영수증은 영세가 됐던 과세가 됐던 면세가 됐던 다 들어갑니다. 이중 발행까지 들어가요. 엄청 많아요. 이해가십니까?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의 발행금액을 집계표는 신용카드 및 현금 영수증의 매출이 있는 사업자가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또는 확정신고 시 작성하여 부가세 신고서와 함께 제출해야 하는 첨부서류이다. 메인 매출전표 입력할 때는 매출액 가가, 매출액 감면, 매출액 하역, 매출액 연가, 매출액 연면, 매출액 연역. 됐습니까? 이중과세에서는 뭐예요? 세금계산 플러스 신용카드. 뭐가 우선이야? 매출액 과세가 우선이고, 그 다음에 계단서 플러스 신용카드는 뭐가 우선이야? 매출의 면세가 우선이다. 이해갔습니까? 됐나요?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 요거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자, 들어갔으면 여기를 보셔서, 자, 먼저 이거를 먼저 보셔야 되는 거야. 하기 전에 1월 11일 거 뭐예요? 뭐라고요? 면세죠. 근데 신용카드 나왔어요? 그럼 요거는 다 매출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라고요? 매출의 면세. 됐나요? 요거 매출의 면세입니다. 여기는요. 1월 22일 거는요. 신용카드와 신용카드 교부 안 했죠? 요거 뭐가 되겠어요? 매출에 지금 우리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지금 집계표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여기 다 신용카드 나왔잖아. 근데 부가세 여기 지금 공급 대가라는 게 뭐야? 부가세가 포함된 거야? 근데 면세는 부가세가 없잖아. 이해갔습니까? 그럼 이거 카가고. 그 다음 여기는요. 뭐라고요?
매출액 카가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매출액 과세죠. 왜? 세금 계산을 교부했어 안 했어? 그러면 신용카드가 우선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이런 걸 잘 보셔야 돼. 이것만 잘하면 부속서류는 금방 쉬운 거야. 매출액 과세예요. 이따가 쓸 때 매출액 과세는 110만 원 치면 돼요? 아닙니다. 100만 원에 10만 원 쳐야 돼요. 왜? 매출 전표는 다 공급 대가로 나와요. 아까 신용카드 공급 대가 나왔죠? 공급 대가 다 배분해서 써줘야 돼요. 됐습니까? 요거는요. 매출액 면세입니까? 요거는 세금계산서 발행하고 계산서 발행하고 신용카드죠? 요게 이중이에요. 그렇죠? 요게 뭐죠? 세금 계산서 플러스 카드예요. 여기는요. 신용카드예요. 됐나요? 요거 잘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뭡니까? 매출액 현가. 맨 밑에 거는요. 매출의 현면이죠? 요렇게 들어가신 거예요. 이거를 먼저 쓰고 들어가셔야 돼요. 원래가. 자꾸 연습하셔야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신용카드 매출 전표. 자, 여기다가 지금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실까요? 자, 잘 보셔야 돼요. 여기는 1월부터 몇 월이에요? 1월부터 3월 놓고요. 자, 이 자리 잘 적으세요. 거기다가 지금 파란색 나온 거 있죠? 여기는 매출의 과세, 매출의 카영, 이중과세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내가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받았을 게 많아요, 이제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보실까?
매출의 카가, 매출의 카영. 됐어요? 요거 지금 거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적는 거야. 세금계산서 발행하고 신용카드. 세 개 들어가는 거야. 세 개 들어가는 거예요. 됐어요? 다시 한번 매출의 카가, 매출의 영가, 매출의 카영이야.
카 0.
예, 카영. 그 다음에 이중과세. 이중과세는 뭐야? 세금계산서 플러스 신용카드죠. 됐어요? 이거는 제가 써주질 않아요. 여러분들 분명하게 제가 또한 이거 동영상을 올립니다. 이해가십니까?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여기에 나왔을 때 요거 면세 있죠? 예, 요 자리는 매출의 카면, 그 다음에 이중과세, 이중면세. 다시 위에 거 과세와 신용카드 나왔죠? 요 줄이. 그렇죠? 여기 보세요. 이쪽이 지금 과세고 여기가 신용카드잖아. 여기는 매출의 카가, 매출의 카영. 됐어요? 그 다음에 이중과세. 이중과세가 뭐라고 그랬죠? 세금계산서 플러스 신용카드. 여긴 세 개가 들어가요. 됐나요? 그 다음 요 면세는요. 여기 두 개 들어간다 그랬죠? 매출의 카면, 그 다음에 이중면세, 계산서 플러스 신용카드. 여기 면세는 세 개 없으니까. 됐어요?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여기 세 가지예요. 뭐 뭐 들어간다. 여기 세 가지는 매출의 카과, 매출의 카영, 이중과세.
네.
그 이중과세가 뭐야? 세금계산서 플러스 신용카드.
카 0.
카드 영세. 됐어요? 자, 밑에 거는요. 요거는 뭐라고 그랬죠? 면세 거는요. 매출의 카면. 그 다음에 이중면세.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거는 정신 못 차리면 못해요. 여기에 자리입니다. 이제 현금 영수증의 과세죠. 여기는 현과, 그 다음에 현영, 김정민 애인 옛날. 그 다음에 여기 뭐라 그랬죠 내가? 여기는 매출의 현면, 밑에 거. 지금 내가 파란색 갖다 놨잖아. 여기는 매출의 현과 현영, 여기는 매출의 현면. 됐어요? 그리고 됐습니까? 됐어 안 됐어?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하시는데 여기 보세요. 이중 발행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얘기했잖아요. 여기서는요, 부가세, 여기 소득세에서는 복창을 안 하시면 여러분들은 못해요. 절대 못해요. 내가 목소리 크게 달라는 거 아니야. 자, 이중 발행 시작. 세금계산서 발행 후 신용카드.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산서 발행 후 신용카드. 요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요 번호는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세요. 네, 번호는 다 바뀌었어. 이해갔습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런 원칙으로 여러분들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8가지가 들어가요. 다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됐습니까? 자, 요거 했으면 여러분들 바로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셔서 잘 보세요. 지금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마시고 내가 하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이따가 하셔야 되는 거예요. 따라하시면 그때는 알아. 일어서면 몰라요. 공부하는 요령입니다. 자, 제가 먼저 요거 1번 거 하겠습니다. 요거 매출의 면세죠? 매출의 뭐예요? 요거 매출의 면세예요? 이게 뭐예요? 교부 안 했네. 틀렸네. 매출의 카면이네요. 그렇죠? 아, 신용카드인데 전자계산서 교부했어 안 했어? 안 했는데 무슨 면세야? 그냥 카면이지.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는 거 이렇게 카드에 면세. 이거 지금 교부 안 했잖아. 그렇죠? 교부 안 한 거잖아. 요거는 뭐예요? 이거 교부 안 했죠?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입력하는 건 쉬워. 카드에 요건 뭐예요? 공급 대가인데 면세라고 안 썼죠? 이거는 부가 과세란 얘기 아니야. 부가세, 공급 대가니까. 그렇죠? 요게 과세야. 공급 대가니까. 요 면세라고 쓴 것만 면세야. 나머지 안 쓴 건 다 과세야. 이해갔습니까? 그런데 여기는 뭐예요? 2월 10날 거는요. 저기서 교부했어 안 했어? 교부하고 신용카드잖아. 그러면 뭐가 우선이야? 그렇죠. 이것도 계산서 교부하고 신용카드 나왔죠? 요게 뭐예요? 이중과세. 됐습니까? 세금계산서 미교부 나왔어. 현금영수증 나왔어. 이건 뭐예요? 현금영수증의 과세죠? 왜? 부가세, 면세가 없잖아. 요것도 현금영수증에 면세라고 나왔죠? 요 현면. 됐나요? 이렇게 보시는 거야. 됐나? 됐어, 안 됐어? 세금계산 미교부, 계산 교부 있죠? 만약에 여기 보세요. 현금 영수증에 잘 봐봐. 잘 봐봐요. 현금 영수증에 세금계산서 교부했다 보자. 그럼 어떡할 거야? 북한으로 가야 돼요.
아, 아니.
그런 게 없어요. 어저께 얘기했는데.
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없어요. 어떻게 세금계산 교부하고 나서 현금 영수증 또 끊어주나? 신용카드는 전표가 있기 때문에 카드 전표를 끊어주지만 현금 영수증은 벌써 세금계산서를 교부했는데 뭘 계산서 교부했는데 뭘 저기 하냐고. 말도 안 되는 거지. 만약에 그렇게 시험 문제 나왔다. 시험 문제 문제가 틀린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이중발행은 신용카드밖에 없어요. 이해가 됐죠? 잊어먹으면 안 돼. 자, 이래 놓고 제가 이제 더 이상 얘기 못 하겠네. 자, 하겠습니다. 요거 1번. 요거는 뭐예요? 카드 현면이죠? 매출액 카면이죠? 매출액 카드가 이쪽이죠? 면세 여기다가 얼마? 90만원. 시험 문제 이렇게 하는 거야. 절대 분개 없어요. 그 다음 10월 22일 거는요. 카드 이중발행 안 했죠? 카드 과세죠? 여기다가 얼마? 220만원. 여기 다 공급 대가 쳐주는 거야. 자, 여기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따라하지 마시라고. 2월 10날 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중과세죠? 이중과세이기 때문에 세금 교부했죠? 여기다가 먼저 얼마? 110만원.
그리고 여기다가 110만 원을 또 더하는 거야. 이중 들어갔으니까. 그러니까 세금 계산서 신용카드 두 번 들어가는 거예요. 됐어요? 됐나? 또 다시 볼게요. 요것도 이중 면세죠? 여기 얼마? 150만 원. 60만 원 더하니까. 그리고 계산서 60만 원. 이렇게. 60, 60 더한 거야. 됐습니까? 됐어요? 그 다음 요거 현금 영수증이죠? 아, 너무 쉽죠? 이거는 현과죠? 550. 여기는요? 현면이죠? 32만 원. 우리 요거 안 합니다. 요 봉사료는 5%인데 안 합니다. 세무 1급이야. 봉사료는 몇 프로? 요거는 이론상에 나와요. 뭐 일용직은 몇 프로? 근로소득세가 6%. 봉사료는 5%. 그런 거 외워놓으세요. 됐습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면세라고 안 쓴 건 다 과세예요. 1호부터 3호를 놓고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신용카드 매출 발행금액 집계표. 지금 내가 이거 지금 총 6개 나왔잖아. 그죠? 꽉 차게 했잖아요. 시험 문제는 이렇게 안 나와. 내가 들어가게끔 다 해준 거고 2개밖에 안 나와. 근데 느는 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전체를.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하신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요게 시험 문제야. 예제 2번이.
예제 2번이 시험 문제입니다. 2기 확정 겁니다. 그건 같이 할 겁니다. 2기 확정이 언제 될 달? 아니요 할게요. 10월부터 12월. 됐나요? 자, 10월 10날 거 읽어보겠습니다. 제품 공급가액 얼마? 220만원. 부가세 포함이라고 나왔네요. 판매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했대요. 그렇죠? 전자세금 밑줄 긋고 그 다음에 대금은 외환카드로 결제받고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행하였다. 이중 발행이네요. 이중 발행이니까 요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금 계산서에다가 얼마? 220만원. 그 다음에 신용카드에다가 얼마? 과세에다가 220만원. 이렇게 된 거야. 10월 10날 것만. 따라하셔야 이거는요. 됐나요? 그 다음에 11월 15일 거. 비사업자 2호정에게 제품 공급 대가 얼마? 165만원을 판매하고 현대카드로 결제받았대. 그렇죠? 세금계산서 있어 없어? 이중과세 아니죠? 매출액 가죠? 그럼 여기다가 얼마? 165만원 더하니까 얼마? 385만원. 끝. 저장. 이게 시험 문제예요. 이해가십니까? 요게 시험 문제예요. 답은 이렇게 나오겠죠.
실무에서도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계산.
아, 실무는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실무는 100% 여러분들 TAT는 실무예요. 매입 매출 전표를 작성합니다. 매입, 근데 아까 매입 매출 작성할 때 그거 매입해가지고 이런 거 모르면 못하는 거죠. 아까 수치할 때 봐봐. 다 적어뒀잖아. 매출할 때 다 적어뒀잖아. 그 유형을 모르면 꽝이지, 꽝. 그렇죠? 여기 한국 세무사가 어떤 분들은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어. 됐습니까? 분개 없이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려운 문제가 더 있었어. 세 번째 거 볼게요. 자, 같이 할 겁니다. 요거는 8월 6일이 걸려. 7월 19일과 9월 27일은 할 수 있어. 여러분들이 지금. 자, 2기 예정이죠? 몇 월부터? 아니요. 원래 시험 볼 땐 다 예약. 여긴 7월부터 9월 해놓고. 자, 7월 19일 거 요거부터 할게요. 7월 19일 건 뭐예요? 문제 읽어보니까 매출의 현과죠. 그럼 여기다 들어가는 현과. 얼마? 550. 됐나? 그 다음 거. 질질 끌면 안 돼. 8월 6일은 좀 이따 할 거예요. 9월 27일 거. 어떻게 냈나? 판매하고 국민카드 결제받았다고 그랬죠? 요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매출에 9월 27일 거.
가죠? 여기다 들어가야 되겠죠? 얼마? 880. 이해갔어요? 됐나? 아, 이거는 메인 매출 전표 유형을 모르면 아무것도 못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8월 6일 겁니다. 8월 6일 거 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요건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시작. 제품 990만원 부가세 포함해서 판매하고 전자증서를 발급하였으며, 내가 읽은 데까지, 여기까지가 매출의 과세. 대금 중 500만원은 뭘로 지급했대요? 현금. 현금 영수증이야, 현금이야? 현금 영수증 상관없는 거야. 현금은 그냥 현금 결제야. 현금 영수증은 천지 차이야. 현금을 결제하고 현금 영수 결제하고 다른 거예요. 엄청나게 다른 거예요. 이해갔습니까? 나중에 근로소득과 근로소득 금액이 엄청나게 다르듯이 현금과 현금 영수증은 엄청나게 다른 거예요. 현금 영수증은 증빙서류가 있는 영수증이지만 현금은 증빙서류가 없는 거예요. 굉장히 이거는 깔끔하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현금만 나왔다고도 현금, 현과 현매 이런 거 없어. 현금 영수증이 나와야지만 현과 현형, 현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런 거 있어요. 현금으로 매입하고 영수증 교부받았다. 이건 현금 결제야. 현금과 영수증이 떨어져 있으면 현금 영수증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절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현금 결제만 한 거야. 됐습니까? 요거는 세금 계산서가 똑같은 거예요. 나머지 490은 어떻게 됐습니까? 카드로 했다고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이중과세는 얼마란 얘기입니까? 490. 이중과세. 여기도 얼마? 490 더하세요. 얼마야? 1370. 맞나요? 됐나? 이걸로 끝난 거야. 현금 500만 원은 여기 지금 신용카드 매출 발행 집계표 포함이 됩니까? 포함이 안 되죠? 그래 안 그래? 왜 490원 국민카드인데 왜 들어갔어? 이건 이중과세 했으니까. 신용카드만 이중과세가 있다고 그랬잖아. 이해갔습니까? 됐어 안 됐어? 그 490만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세금 계산서는
어느 거요?
세금 계산서도 490을 적어요?
지금 990 중에서 따로 얘기할게요. 490은 이중과세죠? 490, 490, 500은 뭐야? 매입, 매출에 세금 계산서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거기에
에이, 거기는 이중과세만 들어가는 자리죠. 세금 계산서만 발행하면 매출 세금 계산서가 들어가는 거죠. 그냥. 이해 안 가셨어 이거? 이해 안 가셨나 본데. 아니 990만 원 중에서 50만 원, 500만 원은 현금 결제했다잖아. 이건 세금 계산서 합계표야. 500만 원은. 근데 490은 이중과세 했잖아. 됐어요? 그러니 두 번 들어가지. 여기 왜 과세만 세금 계산서가 여기 왜 들어오냐고. 신용카드 매출전표인데. 무슨 얘기하고 있어 여기서는. 여긴 지금 신용카드 매출 발행 집계표라는데 왜 세금 계산서가 왜 들어오냐고. 이해 가졌어 이제? 자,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매입 매출 전표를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작성해 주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얘기한 게 500만 원 내가 현금이라고 그랬지 현금 영수증이 아니잖아. 현금은 그냥 세금 계산서 합계표에 들어가는 거지 신용카드 매출 발행 집계 왜 들어옵니까? 이해가십니까? 단 490만 원은 세금을 발행하고 그 중에 490만 원 신용카드 한 건 이중 발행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 여기는 490, 490 두 번 들어가는 거지. 이해가 됐습니까? 여기는 세금을 발행하고 여기는 왜 500이 왜 안 들어가냐? 여기는 이중 발행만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알겠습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고 하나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갈게요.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입니다. 제가 저번에 안 했었는데 요거 보실까요? 자, 보시게 되면 매입자 역발행이 한 거야. 자, 여기 한번 매입 매출 전표 들어갑니다. 매입 매출 전표 들어가고 따라 하셔야 됩니다. 매입 매출 전표 들어가셔서 매입 매출 전표 제가 그냥 의미대로 하겠습니다. 날짜는 몇 월 며칠로 할까요? 오늘 몇 월 며칠이야? 11월 19일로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요거는 우리가 매출의 과세인데 매입자가 발행한 거야. 그러니까 매입자 발행했다고 해서 매입자 발행의 유형은 없어. 원래 누가 발행해야 되는 거죠? 매출의 과세 11번. 됐습니까? 여러분들한테 편의상 내가 매입자 발행이라고 쓴 거야.
역발행이죠. 자, 금액은 만약에 500만 원이라고 보자. 됐습니까? 됐어요? F2번 들어가서 아무데나 대우전기 들어갈게요. 그리고 뭐 전자 들어갔고 뭐 할게요. 아유, 전자 이거 역발행이죠. 자, 요거는 역발행은 내가 할 수 없고 그냥 전자에서 하지 말고 분개에서는 그냥 혼합 들어가겠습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그리고 차변에 현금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나? 자, 부가세 신고서 엽니다. 부가세 신고서 열어서 10월부터 엔터, 12월 엔터. 자, 요게 1번에 들어왔어. 여기까지 들어와야 돼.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자, 죄송하지만 여기는 기다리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내가 이걸 매입자 발행으로 내릴 거야. 이걸 내릴 거야. 내가 지금 입력하는 부가세 신고서는 내가 직접 입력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요거는 이제 요거 내가 내릴 겁니다. 매입자 발행 어떻게 할 거냐? 자, 여기에서 찍고. 찍었습니까? 자, 여기에서 간편집계 이렇게 누르면 안 돼. 누르지 말고 화살표 눌러야 돼요. 화살표 누르면 예정 누락분도 나중에 할 거예요. 요 두 개가 나올 거야. 예정 누락분과 매입자 발행이 있어요. 이해가십니까? 매입자 발행을 누르면 확인하시면 매발이라고 떠요. 떠요? 부가세 신고도 조회해 보십시오. 부가세 신고 조회해 보세요. 2번에 들어오죠? 이게 매입자 발행, 역발행이에요. 이해가십니까? 이게 잘못됐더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다시 찍고. 아, 나 이거 잘못했어. 찍고 다시 간편집게에서 간편집게 살짝 눌러서 매입자 발행 다시 눌러. 다시 누르면 없어져요. 없어져요. 잘못했으면. 이해갔습니까? 그리고 다시 또 조회해 보세요. 바로 1번으로 올라가죠. 이해갔습니까? 이게 매입자 발행이에요. 요거만 하셔도 됩니다. 이해갔습니까? 요게 말하자면 매출자가 원래 발행하는 거잖아. 근데 상대방이 술 먹고 계속 안 주는 거야. 매입자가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고해서 매입자가 발행하는 거야. 그래야 내가 세액공제 받으니까. 이해갔습니까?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 뒤에다가 그냥 똑같이 500만 원에서 이렇게 적어 놓은 거야. 이해갔습니까? 요거 부가신고서 똑같이 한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부가세 공제받지 못할 세액 들어가겠습니다.